자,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부산점 배경태입니다. 오늘 이제 한동안 제가 못 올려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팻보이 다음으로 궁금해 하시는 브레이크아웃에 바뀐 점이나 좀 나아진 점에 대해서 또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외관 봤을 때 실루엣은 지금 바뀐 게 없어요. 실루엣 부분은 거의 느낌이 똑같아요. 근데 이제 한마디로 좀 줄이자면 키 작은 사람도 탈 수 있다 라는 점이 좀 크죠. 왜 프레임이 바뀌고 해서 이 길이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좀 짧아졌어요. 그래서 좀 부담이 없이 누구나 멋을 내면서 탈 수 있다. 그리고 자, 이제 앞에서부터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기존 휠 같은 경우는 모양만 바뀌었어요. 사이즈는 똑같아요. 사이즈는 똑같 이십일 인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앞에가 크죠. 뭐 초퍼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뭐 정확한 명, 정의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말은 못 해드리고 하여튼 그런 스타일이다. 그리고 앞쪽에 헤드라이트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비싼 헤드라이트 엘이디로 올로기 한번 틀어봐 드릴게요. 어, 야, 엘이디가 달려있고, 그리고 특이한 점은 이제 백칠 엔진이 들어갔다는 거죠. 백칠 엔진. 그래서 이렇게 소프트테일에 항상 옵션을 장착해야 됐던 이제 오일 쿨러라고 하죠. 오일 팬. 이, 네, 쿨러지. 팬보다 쿨러가 장착이 되어서 좀 더 열에 대해서 내성을 가지고 덜 뜨겁죠. 자, 그리고 발판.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안 되는 건 첫째로 치고, 두 번째로는 여기 이거를 못 펴요. 여기에 있었거든. 멀어가지고. 이거는 저도 한쪽 기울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가운데 좀 안으로 들어오면서 짧아지면서 여기 와요. 다 세우면 세웠다 폈다. 그래서 좀 더 훨씬 편해요. 좀이 아니라 많이 바뀐 거고, 이거는 진짜 잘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이렇게 밀워키 에잇 엔진. 자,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제 오일이 안 들어갑니다. 오일은 바닥에 여기 이제 깔리게 되고, 여기에 오일이 아닌 이제 이씨엠, 이씨유 그 컴퓨터들, 전선들이 들어가고, 배터리가 들어가고, 바뀌었죠. 배터리가 여기랑 오일이랑 같이 들어갔는데 여기가 이제 커버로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고, 이건 잘 바뀌었어요. 너무 이거보다 이게 너무 뜨거웠거든. 근데 이것도 이제 밖 밑으로 내려가면서 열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 부분이 보이네요. 자, 이래 뒤쪽으로 넘어가고, 뒤에 뭐 벨트야 뭐 할리는 벨트인 거 다 아실 테고, 뒤 타이어도 이백사십. 이백사십이 지금 화면을 잘 모르는데 사이즈가 여기서 꽉 해도 안 돼요. 이마에 남아요. 저도 손이 큰 편인데. 그리고 안에 휠도 앞에 모양이랑 거의 똑같이 되어 있고, 요건 이제 대부분 사이드 번호판 하시죠. 예. 뭐 일단 이렇게 달려 있고, 이쪽에 넘어가면 <clears throat> 이제 뒤에도 floating 디스크로 되어 있습니다. 뭐 이제 일반 디스크와 차이는 이제 열을 좀 최소화한다, 빨리 없앤다는 개념이 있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바뀌었죠. 자, 그리고 소프테일, 몇몇 소프테일에는 이렇게 이 안에 이제 서스펜션 쇼바라고 하죠. 들어가서 이게 바로 조절 가능하도록, 이거 가지고 높이 낮이는 조절이 잘 안됩니다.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텐션, 그러니까 탱, 딱딱하거나 이제 몰캉몰캉하거나 그 차이를 말씀드리는 거라서, 이거를 뭐 줄인다고 해서 아 낮아진다 높아진다 이런 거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아시고, 일단 여기는 이제 엔진 오일 구멍, 엔진 오일. 그래도 이것도 약물이 바뀌어서 여기 뭐 홈이 하나 있던데 딸깍딸깍해서 잘 안 빠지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진동에 의해도 빠지지 않게. 그 대신 미션 오일이 저 끝에 있네. 저 끝에 있죠. 그래서 여기 뜯어야 돼요, 이거를. 그게 조금 단점 아닌 단점. 자, 눈으로 보다시피 배터리랑 보이죠, 눈에. 뭐 이렇게 에이비에스 모듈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여기 흡기 부분도 바뀌었죠. 좀 클래식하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자면 뭐랄까, 좀 부드러워졌다. 선의 미, 그러니까 좀 이런 것도 그렇고 약간 각지지 않아서 전체가 느낌이 부드, 좀 부드러워졌다. 뭐라 해야 되지? 하여튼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딱딱하고 좀 옛날 클래식한 그런 못생긴 느낌이 아니라 좀 부드럽게 바뀌었고, 그리고 이 부분 이제 전선이 많았어요. 엄청. 아, 타신 분 아실 거예요. 막 나와가지고 빨주노초 파란보 선이 보였는데 커버가 되면서 좀 이렇게 깔끔하게 바뀌어놨죠. 자, 뭐 장점만 있을 수 없지. 아무리 기술이 좋다 해도 뭐 일단은 탱크가 좀 작아졌어요. 일단 제원을 한번 보면, 자, 제원 십삼 리터 적혀있죠. 조금 줄었어요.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디자인을 위해서 좀 이렇게 감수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근데 좀 날렵하고 어, 이게 좀 볼록 튀어나와서 좀 그런데 뭐 옵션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 자, 시트도 예전에는 이거 받치는 게 좀 작았어요. 근데 이제 확실히 받쳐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염려가 아마 없을 겁니다. 뒤에도 넓어졌다는 느낌 들고. 일단 앉아 볼게요, 제가. 아이싸. 자, 앉으면 확실히 발의 거리가 짧아요. 발의 거리가 엄청 짧습니다. 원래 한 좀 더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밑으로 좀 짧아졌고, 그리고 여기는 그대로, 여기도 그대로. 가운데 계기판이 이제 동그란 계기판에서 이렇게 이제 바 형식으로 만들었죠. 뭐 기름 게이지나 좀 직관적이에요. 숫자가 나오고 트립 버튼 이렇게 눌리면 바뀌죠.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여기 조금, 원래 동그라미 원이 있을 때는 여기 조금, 여기 조금 뭐 불이 다 타로져 있었는데 이제 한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좀, 좀 잘 바뀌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십육 년도인가 오 년도부터 여기 스위치 있던 게 없어지면서 이제 스마트 키가 근처에 있으면 바로 엔진 스위치를 켤 수 있는 장치가 되었죠. 그게 전문적으로 뭐라 하던데 저는 아직까지 <laughs> 모르겠네요. 일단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아참, 자, 유에스비-C가 잭, 이게 팔아먹어야 되는데 이제 이게 달려오면서 팔아먹을 게 없어졌어요. 요렇게 유에스비 달려서 핸드폰 거치대만 있으면 이렇게 당겨서 선을 여기서 충전하고, 그렇게 이제 좀 잘 바뀌었어요. 사람들이 그, 그런 말을 합니다. 미국의 고집을 꺾었다고. 근데 고객들의 불만사항을 접수해서 많이 개선했어요. 엔진이 바뀌면서 프레임부터 열 이런 부분을 모든 걸 수용을 한 것 같아요. 조그만한 편의부터 해서. 이제 브레이크 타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코너 돌면은 발판이 데이고 조금만 돌아도 데인다는 거. 근데 이건 좀 덜해요. 안 한다는 거 좀 덜합니다. 그래서 좀 웬만큼 조금 작은 분들도 충분히 탈 수 있는 바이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요렇게 나오고. 그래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부산점이나 타지점에 남아 있을 겁니다. 디피가 와서 앉아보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상 배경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공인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제가 길 가다가도 아는 척하는 사람이 종종 생깁니다. 이제, 이제 길 가다 침도 못 뱉어요. 이제 원래 뱉으면 안 되지만.
자, 그리고 또 유익한 동영상 짧고 굵게 알려드리도록 다음부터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로 봐주시고, 이거는 뭐 영업사원이지만 그냥 아는 동생이 동영상 찍어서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문적으로 하려면 못 알아들은 말도 많이 할 수 있는데 그냥 좀 듣기 쉽게 하는 거니까 그냥 편하게 봐주시고. 자, 이상이었고 다음번에 바뀐 소프테일 슬림에 대해서 한 번 더 동영상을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